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들의 영원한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께서 본격적인 정치 행보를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잘 아시는 것처럼 박근혜 대통령이 문재인 주사파 일당들과 국민의힘 탄핵파에 그동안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까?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까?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당선인 신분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찾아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의 명예회복을 약속을 했지요. 작년에만 윤석열 대통령 세 번을 만난 박근혜 대통령. 왜 총선을 코앞에 두고 박근혜 대통령이 출판 기념회를 열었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하면은 따라다니는 단어가 있죠. 바로 선거의 여왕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유승민과 탄핵파들 난리가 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작심 발언, 총선 코앞 강력 정치행보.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유승민 탄핵파 저격, 탄핵 찬성위원들의 정치 무정함 느껴, 원내대표였던 유승민 직격, 국회법 통과 전 연락 피해 어처구니. 정치권 박근혜 전 대통령의 강력한 정치 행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난 오일 대구의 한 호텔에서 회고록 어둠을 지나 미래로 출판 기념회를 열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날 사 년 구 개월간의 수감 시절 도중인 이천이십일 년 늦가을에 쓴 자필 메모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재임 시절 새누리당, 국민의힘 전신, 새누리당 지도부였던 김무성 전 대표, 유승민 전 원내대표에 대한 작심 발언도 쏟아냈으며 회고록을 통해 왜 유승민 원내대표의 소득주도 성장이 어처구니 없는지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또한 십팔 대 대선 이후인 이천십이 년 말부터 탄핵, 수감 생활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삼월 대구 달성군 사저에 입주하기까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정치 일대기가 담겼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쓴 수감 중 메모 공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반년가량 앞둔 이천이십일 년 늦가을에 옥중에서 자필 메모를 남겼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시월 십육일 추가 구속영장이 발부된 후 더 이상 재판 절차가 무의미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라며 그 후 대통령으로 재직하면서 혼신의 힘을 다해 했던 일들이 적폐로 낙인 찍히고 맡은 직분에 충실하게 일한 공직자들이 구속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저로서는 매우 견디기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또한 정치를 시작할 때부터 함께한 이들마저 모든 짐을 제게 건네주는 것을 보면서 삶의 무상함을 느꼈습니다. 라며 등을 돌린 옛 측근들에 대한 서운함도 내비쳤습니다. 아울러 박근혜 전 대통령은 하지만 이 모두 정해진 운명이라고 받아들이겠습니다. 이천육 년 커터칼 테러 이후에 저의 삶은 덤으로 주어져서 나라에 바쳐진 것이라 생각했기에 제 일신에 대해서는 어떠한 미련도 없습니다. 이제 모든 멍에를, 멍에를 묻겠습니다. 누구를 탓하거나 원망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서로를 보듬으면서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주기 바랍니다. 라고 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지고 가면 해결될 것 아닙니까? 라는 생각에 이 메모를 측근인 유영하 변호사에게 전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기가 막히고 어처구니 없었다. 유승민 거듭 비판. 박근혜 전 대통령은 대통령 재임 시절 새누리당의 원내대표였던 유승민 전 위원과 관련된 일화도 소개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비서실장 출신인 유승민 당시 원내대표는 이천십오 년 사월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증세 없는 복지는 호구라며 박근혜 정부의 기조를 대놓고 비판해, 비판했습니다. 이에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배신의 정치를 심판하자고 그를 직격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연설을 티비 중계로 직접 봤는데 유승민 그의 발언을 납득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유승민 연설 내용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창조경제는 폄훼하면서 당시 야당의 소득주도 성장론은 환영한다고 하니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라고 회고를 하며 유승민을 저격했습니다. 이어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천십오 년 오월 유승민 원내대표가 공무원 연금개혁 협상의 합의 조건으로 국회의 시행령 수정 권한을 강화하는 국회법 개정에 야당과 합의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서 당시 이병기 대통령 비서실장을 통해 절대로 안 된다라고 전달하려 했으나 유승민 원내대표가 연락, 연락을 피했, 피했다라며 어처구니 없다라고 강하게 유승민을 비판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천십이 년 유승민 전 위원과 국회의원 회관에서 본관까지 이어지는 지하 통로를 모처럼 함께 걸은 일이 있었다라고 회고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당시 제가 유승민 원내대표에게 일부러 질문을 던지며 계속 말을 걸었는데 대화가 겉돌았습니다. 벽이 가로막은 느낌이었습니다. 라고 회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 대 총선을 생각하면 뼈 아픈 후회가 남습니다. 무엇보다 유승민 의원 공천 논란을 그렇게 크게 만들 일이 아니었습니다. 라며 그 문제가 다른 총선 이슈를 다 덮어버렸습니다. 라고 유승민을 저격했습니다. 탄핵 찬성위원회 정치 무정함 새삼 느껴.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국회에서 탄핵안이 가결되던 당시 상황과 관련해 답답한 마음으로 비공개 국무회의를 소집했는데 함께 고생한 국무위원들의 얼굴을 보자 감정이 북받치면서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가슴속으로 피 눈물이 흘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또 찌라시로 접한 이 탄핵안 찬성 여당 위원들 육십이 명의 명단을 보며 정치란 참으로 무정하다는 것을 새삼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친박 무소속 연대 소속, 친박 무소속 연대 소속이었고 이후 친박임을 자처하며 활동해온 삼선의 A의원, 이천십이 년 총선 때 지원 유세를 간곡하게 부탁해 곁에서 도왔던 수도권 재선인 비위원, 경기 지역에서 시장통을 구석구석 돌며 유세를 도왔던 재선 정책통, 정책통 C위원 역시 친박 무소속 연대 소속으로 친박임을 강조하던 사선의 D위원 등등을 열거했으며, 한마디로 박근혜 대통령은 당시에 탄핵에 앞장섰던 새누리당 위원들에 대한 공개 저격을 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는 다음과 같은 워딩을 강조했습니다. 왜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출판 기념회에서 유승민과 탄핵파를 박살내는 작심 발언을 하셨겠나라며 국민의힘을 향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번 총선 강력 메시지, 배신을 밥 먹듯이 하는 국민의힘 의원들 이번에 내쳐야 국민의힘이 살 수 있다라는 강력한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적 메시지라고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또 다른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 역시 총선을 앞두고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왜 출판 기념회를 열었겠나? 출판 기념회에서 김무성과 유승민 탄핵파를 작심하고 저격한 그 본질이 무엇이겠나라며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의 강력한 정치 메시지는 이런 배신을 밥 먹듯이 하는 자들이 있으면 앞으로도 계속 윤석열 정부를 배신할 수밖에 없다라는 강력한 워딩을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하신 것이라며 국민의힘 내에서도 이번 총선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이런 배신자들 공천을 주지 말아야 한다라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다라고 국민의힘 핵심 관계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박근혜 대통령이 어떤 분입니까? 선거의 여왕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저렇게 저격을 당한 유승민과 이제 이 탄핵파는 누군지 다 아시죠? 앞으로 국민의힘 공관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이 핵심 인간들 공천을 주면 큰일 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